요즘에 좀 인터넷에 좀 화제가 되는 어떤 그런 영상 하나가 좀 돌아다니는 게 있죠.
지금 탈색으로 인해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녹아서 탈모가 일어난 그런 케이스의 영상이네요. 머리카락 자체가 녹아서 없어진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탈모 고민 해결을 위해 항상 열심히 뛰고 있는 모모형입니다. 오늘은 모제림에 왔어요. 우리 앞에 원장님 한번 소개 한번 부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제림 성형외과 남성센터 모발이식 전담 이재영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제림 성형외과 여성센터 전담원장 조민규입니다.
모제림 성형외과 소개를 좀 해주실 원장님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좀 잘하실 수 있을까요?
이재영 원장님께서. <laughs>
예, 저희 모제림 성형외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설립한 지가 27년이 넘었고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동아시아에서도 가장 많은 누적 건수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희 병원을 통해서 배출된 원장님들이 전국 각지에서 열심히 일들을 하고 계십니다. 여기는 따지고 보면 일종의 모발이식 사관학교 같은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한테 모제림 성형외과가 좀 유명하잖아요. 모제림 성형외과가 유명하게 된 이유, 원장님들께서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체계적으로 예전부터 시스템화해서 모발이식 수술만을 단일 수술을 하고 있는데 그 케이스들이 다 괜찮고, 그래서 환자들이 만족도가 계속해서 쌓이니까 이런 유명도가 쌓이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남성센터, 여성센터, 뭐 탈모치료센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뭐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이유가 있나요?
네, 아무래도 좀 더 체계적으로 전문적인 치료를 하기 위해서 구분이 되어져 있는데요. 남자랑 여자랑도 이제 두상이나 얼굴형 차이가 크고, 또 이제 연령대별 탈모 유형에 따라서도 치료해야 되는 방법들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에 맞춘 치료하기 위해서 이제 센터가 나눠져 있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회복실에서 쉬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제 수술하고 이제 약간 민망한 모습들도 이제 지나가면서 보여줘야 되는데, 남성 센터와 여성 센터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남자분들은 남자들끼리 이제 회복을 할 수 있고, 여성분들은 여성분들끼리 회복할 수 있어서 그것도 마찬가지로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원장님도 오시기 전에 이제 한번 살펴봤는데 이게 평수가 꽤 크더라고요. 규모가 꽤 있어 보이거든요. 총 몇 분의 원장님이 계시나요?
지금 16명의 원장님들이 지금 근무하고 계시고요.
그럼 하루 최대 환자 수용 인원이 얼마나 되죠?
32명 정도 <laughs> 환자들 수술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30명 정도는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병원이다.
저희가 탈모 치료도 하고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흉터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치료도 하고 있기 때문에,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뇌 종양이나 뇌출혈로 인해서 개두술로 인한 흉터가 좀 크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이제 일상생활 하기 되게 힘들어 하시고 그런 걸로 이제 상담도 많이 오시는데, 그럴 때 이제 흉터의 부분에 모발 이식을 잘 해드려서 감쪽같이 일상생활에 이제 거의 영향 없도록 만들어 드렸을 때 이제 약간 감동이 있을 때가 있죠.
그 두피가 좀 달라졌잖아요. 이미 한번 큰 상처가 난 거기 때문에.
생착이 괜찮나요?
생착률이 좀 떨어집니다. 한 40%나 60% 예상하고 이제 생착률을 예상하고 수술을 하는데, 그 와중에도 생착률을 끌어올려서 이제 최대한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1년 뒤에 한 번 더 상태를 체크하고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식 모수마다 적절한 모발이식 가격이 얼마다? 3,000모 기준으로 말씀해 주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적정 모수 가격이 있다기보다 이 병원에서 나에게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어떠한 인력들이 어떻게 수술을 하느냐에 따라서 천양지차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을 하고 포트폴리오를 보면서 아, 이 병원이 나에게 맞구나. 그럼 그게 적정 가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죠. 우리 두 번째 이게 숫자로 얘기해 주세요. 숫자. 3,000모 얼마면 적당하자. 절개, 비절개.
절개나 비절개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비절개의 경우는 일단 저는 600만 원은 넘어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절개는 그래도 큰 차이가 나진 않는데, 그래도 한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100만 원 정도 차이 나지 않나. 그래서
아니, 그럼 절개가 플러스 4
마이너스요.
마이너스 100만 원. <laughs>
치료로 좀 바꿔. <laughs> 긴장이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어떻게 소주라도 한 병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맞다고 생각하세요?
가격은 이제 여성 센터에 비해서 사실 남성 센터는 조금은 더 저렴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차이가 있냐면 똑같은 모발인데 여성 센터 같은 경우에 하나짜리 모발을 많이 심고 남성 센터에서는 두 개짜리, 세 개짜리 모발을 많이 심기 때문에 그 심는 시간의 차이.
모제림만의 모발이식 수술에 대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수년간에 쌓아온 데이터를 그냥 데이터만 쌓은 게 아니라 원장들끼리 너는 이런 방법을 했는데 나는 이런 방법을 했는데 이게 잘 되네? 경과가 누구는 이렇게 하니까 안 좋더라, 누구는 이렇게 좋더라, 그런 걸 서로 토의하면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는 거죠.
하긴 이 병원에 이제 근무하고 계신 원장님들이 많으시니까 그냥 매일매일이 학회 발표하는 것처럼 이렇게 운영을 하셔도 되는 병원이긴 하겠네요. 자, 절개, 비절개 두 가지가 있잖아요.
절개, 비절개는 각각의 장점과 단점이 뚜렷합니다. 절개 같은 경우에는 우선 비용적으로는 저렴한데 흉터가 크게 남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흉터가 크지만 지금도 남아있는 이유는 탈모가 너무 많이 진행해서 노르드 7단계 요렇게만 남아있는 분들에는 비절개를 할 수가 없는데 여기가 탄력이 너무 좋다 그러면 그 작은 영역에서 많은 모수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범위가 넓게 되고요. 비절개 같은 경우에는 흉터가 안 나는 건 아니지만 분산해서 나기 때문에 후두부의 미용 측면에서 확실히 비절개가 낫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좀 스스로 좀 나는 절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진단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탄력이 중요하다 보니까 뒷머리를 이제 만져보면서 위아래로도 한번 이렇게 문질러도 보고 이렇게 꼬집어도 보고 어느 정도 탄력이 좀 있다, 너무 딱딱하다, 그런 걸 본인이 느껴볼 수 있습니다.
딱딱하다는 기준이 어느 정도까지 안 움직여야 되고 어느 정도까지 안 꼬집혀야 이건 절개를 안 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 하실 수 있는지 궁금한데요.
최소로 생각하면은 한 이렇게 위아래로 흔들어 봤을 때 한 0.5cm도 안 움직인다, 그 정도면 이제 딱딱한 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추가 설명을 하자면 우리가 뒤통수를 만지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여기가 occipital protuberance라는 부위인데 이 부위가 위아래를 흔들어서 뭐 1cm 이상 잘 흔들린다. 그럼 어느 정도 절개가 가능성이 있는 거고, 1cm도 안 흔들리네? 그러면 절개를 하면 굉장히 위험한 케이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뭐 우리 모모 형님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힘 빼시고 고개 뒤쪽으로 이 상태로 계시면 우리 모모 형님은 제가 봐서는 흔들리는 게 한 1.5cm 정도는 돼서 많은 양의 절개는 아니지만 대충 절개 면적은 한 25제곱센티미터 정도는 나오실 것 같고요. 그러면 대략 한 3,000모 정도 혹은 3,500모 정도의 절개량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근데 혹시라도 더 많은 모수가 필요하다. 그럴 때는 비절개를 같이 하든지 아니면 비절개 하나로 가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모발이식 수술 당일부터 최대한 이 수술한 티가 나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절개를 해서 머리를 내리고 다니거나 아니면 비절개 같은 경우에 머리를 밀지 않는 방식으로 하시게 되면 일단 뒷머리는 티가 안 날 거고요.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렇게 너무 벗겨지지 않는 이상 우리 모모 형님처럼 앞머리가 있으면 좀 내리고 다니시면, 예, 그러면 특별히 누가 머리를 들지 않는 한 티는 나지 않을 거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이렇게 좀 내리고. 그래요. 그러면 이게 약간 좀 길러서 오는 게 낫겠네요, 앞머리.
그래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앞머리를 잘라서 이렇게 앞머리를 이 귀엽게 이렇게 하시면 아, 그냥 패션의 변화를 줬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수술 직후 바로 좀 일상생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최대한 티가 덜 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실제로 수술 전에 자르시고 오시는 경우도 있고, 이제 제일 많이 티가 나는 포인트들은 이제 얼굴이 좀 부을 수도 있고 멍이 좀 들 수도 있고, 그다음 이제 핏기가 좀 비칠 수도 있는 것들인데, 붓기나 멍은 이제 얼굴 마사지를 좀 권유드립니다. 얼굴 마사지 같은 걸 좀 하셔서 붓기가 좀 빠르게 가라앉게 하시면은 좀 덜 티가 난다 말씀드리고, 핏기라든가 이런 거는 생착 스프레이를 처음에 3일 정도 잘 뿌려주시라. 핏기를 잘 제거하면은 좀 덜 티가 납니다.
여성은 좀 교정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M자, 남자처럼 이게 진행이 안 되니까. 어떻게 좀 헤어라인 교정은 남성과 다르게 좀 특별히 신경 쓰는 어떤 다른 부분이 있나요?
하관 쪽이나 이제 전체적인 비율이 중요합니다. 코와 미간 사이의 거리, 턱과 이제 코끝 사이 거리에 맞춰서 비율을 측정해서 이제 디자인을 하는 편이고, 또 이제 관자놀이 각이나 이쪽도 이제 너무 넓어 보이신다거나 구렛나루가 좀 앞으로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경우에도 이제 전체적인 개선을 통해서 얼굴을 좀 더 작게 만들고 싶다던 컴플렉스에 따라서 이제 디자인이 달라지죠. 적은 부담으로 이제 큰 효과를 누릴 수 있다.
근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남성과 다르게 모발이 좀 가는 편이잖아요, 아무래도. 근데 이게 좀 모발 이식에 좀 불리한 점이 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밀도가 고민이신 분들은 가늘었을 때는 좀 더 촘촘하게 심어야 되니까 좀 더 모수가 많이 들어갈 수 있다는 이제 다른 점이 있을 수 있는데, 대부분의 여성분들은 오히려 앞에가 좀 가늘어야 자연스럽게 보입니다. 실제로 심어놨을 때 너무 두꺼우면은 이질감이 좀 있기 때문에 가늘수록 오히려 장점이다.
아, 가늘수록 오히려 장점이 자연스러울 수 있다. 자, 모발 이식 후 모발이 자라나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제가 간략하게 1년의 사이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모발을 심고 나서 2주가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이 2주가 생착기가 되겠습니다. 이때는 우리가 심은 씨앗이 이제 거기서 자리를 잡는 기간인데 운동이나 과격한 행동을 해서도 안 되고 술, 담배를 해서도 안 되고 해서 조심조심 지내야 되는 그런 과정이 되고요. 이 2주가 지나고 2달 사이가 이제 탈락기가 되겠습니다. 그 2주 동안 아, 내 머리가 뭔가 잘 잡혔네 했는데 막 빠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거의 어느 정도 빠지면 90%까지 빠지기 때문에 환자분들께서 멘붕이 오시는 거죠. 그래서 그때쯤 되면 원장님 저 머리 다 빠졌는데 안 나는 거 어떻게 하나요? 요런 상태가 많이 되고요. 그런데 그 2주가 지나고 또 바로 나지가 않고 넉 달까지 암흑기가 있습니다. 이 사이가 의사 환자 간의 불신의 기간이 돼요. 그래서 왜 나는 안 나는 거야? 내 친구들 많이 났는데 이러는데 이제 모든 걸 체념한 그 상황 4개월이 지나면 이제 모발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우리가 처음에 보통 경과를 6개월 때 보는데 그때는 2cm 정도의 모발이 올라오는데 왜 애기들이 처음에 모발이 날 때 왜 되게 얇고 곱슬곱슬하게 나잖아요. 그래서 얘들이 처음부터 새로 나기 때문에 되게 곱슬곱슬하게 얇게 나요. 그리고 나머지 6개월 동안은 이 모발들이 펴지고 굵어지고 길어지면서 완성이 되는 일련의 경과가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 동안은 잘 참아야 된다.
맞습니다. 인고의 과정.
모발이식 밀도, 우리 옆머리처럼, 우리 옆머리 굉장히 빼곡하잖아요. 요렇게 좀 심어주세요 라고 하는 게 우리의 입장이잖아요.
지금 우리 모모 형님이 말한 거에 포인트가 있는데 옆머리 그리고 뒷머리 정도의 밀도로 가는 게 좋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 모모 형처럼 옆머리 밀도가 좋으신 분들은 거기에 맞춰서 앞머리도 밀도도 촘촘하게 돼야 되고 가끔 옆머리나 뒷머리가 이렇게 모발이 얇거나 많지 않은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께서는 오히려 앞머리만 막 빼곡하면 밸런스가 맞지 않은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밸런스고 기존의 밀도까지는 구현할 수 없지만 최대한 거기에 맞춰서 촘촘하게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성분들은 사실 밀도 그렇게 생각 안 하시죠? 그냥 디자인만 이렇게 좀 내려주세요. 뭐
아닙니다. <laughs> 여성분들도 이제 밀도가 너무 떨어지면은 탈모 있는 거 아니냐, 수술한 곳인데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듣는 분들이 있어서 저희 병원으로 이제 재수술을 받으러 오신 경우도 많거든요. 그런 경우를 좀 이제 보다 보니까 여성분들도 물론 남자분들에 비해서는 밀도가 좀 낮지만 최대한 원래 밀도에 맞춰서 꼼꼼하게 심어드리는 편입니다.
2차의 경우에도 결국은 두피가 한번 수술을 했기 때문에 생착률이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네, 그럴 가능성이 있죠. 근데 최대한 이제 더 조심조심, 또 최대한 이제 모발과의 간격을 지켜가면서 꼼꼼하게 하면은 그래도 결과가 좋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성분들도 이제 모발 사이사이 심는 게 아니고 이제 디자인 자체가 이제 헤어라인 좀 뒤로 밀려나셔서 선천적으로 이마가 넓으신 분들, 밀려난 분들을 수술하기 때문에 사실 이마 좀 빈 공간에 심는다고 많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은 모발 안쪽보다는 마찬가지로 이제 모발이 없는 쪽에 많이 심어요. 요즘은 안면거상이나 이마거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제 구렛나루가 위로 올라가거나 또 측면도 위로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다시 일반적인 느낌으로 만들어 드리려면 새로 이제 심어야 되죠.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될 것 같네요.
그럼요. 이제 각도도 중요하고 자연스럽게 자라려면은 좀 더 이제 밀도도 더 신경 써서 하는 편입니다.
여성이 더 어려운 수술이다. 한 6개월 됐단 말이에요. 그래도 안 자라. 이러면 실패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나요?
사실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늘 너무나 퍼펙트해서 완벽해서 그런데 6개월이 지났는데 너무 휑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
아, 그럼 누구 책임이에요?
이거는 조금 더 시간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모발도 속도가 다 개인마다 제각각이라서 아직 6개월이 됐는데도 아직 스타트도 제대로 시동이 안 걸리는 분들도 사실 계시거든요. 당장 이렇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1년 동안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돼요.
아, 1년 동안.
네.
머리카락이 이제 빨리 자라시는 분들도 있고 천천히 자라시는 분들도 있고 사람마다 약간 개개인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빨리 자라시는 분들은 물론 암흑기조차 안 느껴질 정도로 빨리 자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천천히 자라시는 분들은 기다려보면 결국은 이제 1년이 지나면은 이제 대부분 좋은 결과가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오, 대부분은 좋아진다. 1년 있어도 잘 안 나온 케이스 있으셨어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기존에 빠졌던 부위에 심는 게 아니라 이마를 조금 많이 낮춰주세요. 그러면 사실 이렇게 두피와 이마가 약간 혈관 분포가 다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요만큼까지 좀 경계선으로 심어줘야 되는데 아예 머리가 없던 자리까지 내려와서 심겠다 하는 경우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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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런 경우조차도 1년이 지나면 그 사이에 이마가 어느 정도 두피화가 되면서 이마 안쪽에서 혈관 분포가 달라졌기 때문에 저희가 리터치를 해주면 그 모발들이 잘 자라게 됩니다.
뭐 그런 방법이 있군요.
네.
이식한 모발 가지고 언제부터 스타일링이 가능한지.
수술 후 3주 이후부터 이제 펌, 염색 모두 가능합니다.
그 약이 좀 두피에 닿을까 봐 걱정을 많이 하는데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미용실에 쓰는 약들도 많이 좋아지고 독성도 많이 나아져서 3주 이후에는 큰 영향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저 예상이시잖아요.
<laughs> 걱정 안 하셔도 안 써보긴 했죠.
약 써보셨어요? <laughs> 안 써보셨을 것 같은데.
예, 아까 부가 설명을 드리면 아까 이제 조민규 원장님이 얘기했듯이 미녹시딜도 한 달 이후에 사용할 수 있고, 그래서 사실 펌이나 뭐 염색 이런 것도 다 한 달 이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그렇죠.
왜냐하면 그 모든 것들이 화학물질이기 때문에 화학물질은 한 달 동안은 닿지 않는 게 좋다, 이렇게 공식으로 생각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너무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일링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탈색이나 염색을 이제 반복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이제 화학적 화상이 와서 두피에 그것 때문에 이제 머리카락이 좀 가늘어지고 모낭이 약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근데 한번 영구적으로 손상이 된 경우는 이제 다시 돌아오기 어렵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좀 모발 이식이 좀 더 필요할 수도 있죠.
지금 탈색으로 인해서 이렇게 머리카락이 녹아서 탈모가 일어난 그런 케이스의 영상이네요. 머리카락 자체가 녹아서 없어진 것 같고요. 이런 경우에는 제일 중요한 게 모낭에 영양을 많이 공급해서 모발을 조금 더 빨리 자라게 그런 탈모 치료를 하는 게 좋지 않나 이런.
탈모 치료를 하는 게 좋다.
네.
모제림 한번 와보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근데 굉장히 심하네요. 저 모발이 녹을 정도로 이렇게.
네. 탈색 자체가 검은 머리를 흰색으로 일단 만드는 거고 거기다가 추가로 염색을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약이 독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염색과 탈색 이렇게 자주 반복되면은 좋을 건 없기 때문에 두피가 쉴 수 있는 기간이 있으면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모발 이식 후 우리 환자가 주의해야 할 것 어떤 게 좀 있을까요?
겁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여성분들은 이제 혹시라도 내가 건드리면 큰일 날까 봐 샴푸도 좀 막 2, 3일에 한 번씩 하려고 하시고 웬만하면은 좀 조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또 그렇게 너무 조심하시고 스트레스 받는 것도
원래 2, 3일에 하신 분 아니에요?
아니, 원래 2, 3일에 한 번씩 하세요?
<laughs>
<laughs> 저는 매일 하는 편이긴 한데 이제 여성분들 좀 걱정이 많으시면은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오히려 샴푸를 너무 안 해주시면은 좀 모낭의 피지라든가 제거가 안 돼서 모낭염을 일으킬 수도 있고 위생적인 부분에서도 안 좋고, 그러니까 너무 겁먹지 말고 일단 필요한 샴푸라든가 그런 거는 하루에 한 번씩 꼬박꼬박 잘 해주시면은 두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면서 생착도 잘 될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그거 외에는 뭐 특별한 건 없다. 탈모 치료 센터도 우리 모제림은 별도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근데 모발이식 전문 병원임에도 탈모 치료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게 된 그런 이유가 좀 있을까요?
이렇게 모발 이식은 좋은 농작물을 심는 건데, 사실 탈모 치료는 뭐냐면 그 농작물을 심는 땅이거든요. 땅이 좋아야지 아무리 좋은 농작물을 갖다 심어도 땅이 안 좋으면 잘 좋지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피를 어떻게 잘 관리하냐, 요게 핵심이 된다.
요게 또 심고 나서도 결국은 치료를 안 하면 빠질 수 있거든요. 이제 각각 분리해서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심는 거는 새로 이제 만들어준다고 생각하는 거고, 탈모 치료를 유지해서 이제 더 이상 머리카락들이 안 빠지게 도움을 줘야 된다.
사이토카인이 참 여러 병원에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탈모 사이토카인 여기 들어간 앰플이 있어요.
네. 네.
이 앰플이 얼마나 정말 탈모 치료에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사이토카인의 역할이 뭐냐면 세포 재생과 염증 완화잖아요.
네.
우리가 아무리 좋은 모발을 갖다 심어도 계속 염증이 많고 그리고 세포 재생이 안 되면 모발이 잘 자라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사이토카인을 치료하게 되면 염증도 완화될 뿐더러 모발이 자라는데 세포도 재생이 잘 되기 때문에 훨씬 더 효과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모낭염이나 이런 게 많으신 분들도 많거든요. 그러면 그렇죠.
여성분들.
그래서 이제 그 염증 기간이 두피의 유지가 많이 오래될수록 모낭이 파괴되기 때문에 그런 모낭염이 생길 수 있는 환경들을 제거해 주는 게 중요하죠.
탈모약이 댐을 만들 때 탈모약이 벽돌이라고 생각하고 나머지 사이토카인 이런 애들이 그 사이에 들어가는 시멘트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이해가 쉽게 됐어요. <laughs> 네.
벽돌만 있다고 해서 댐이 완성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벽돌과 벽돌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사이토카인과 같은 시멘트와 같은 그런 탈모 치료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홈 케어 쪽 얘기를 잠깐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앞에 VT 코스메틱의 VT 블랙 프로라고 하는 상품이 이 모제림에도 있는데 이 홈 케어 상품 얼마나 좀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제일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이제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어렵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네. 네.
좀 이제 그런 간편화돼 있다 보니까 이제 하루에 한 번 하는 게 시간도 오래 안 들고 이제 간편화돼 있다 보니까 꾸준히 하는데 도움이 된다면은 충분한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좀 병원을 여러 군데 다녀보니까 원장님들마다 조금 말씀이 다른 게 있어요. 두피 질환이 탈모와 관련이 없다.
개인적으로 연계성이 어느 정도 있다고 생각하고요.
연계성 좀 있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이제 탈모의 유형이 다른 거라서 이제 복합적으로 생겼을 경우에는 한 가지만 치료만 했을 때는 그게 치료가 적다고 생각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같이 치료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으로 남성들이 가장 많이 오는 탈모 유형은 남성형 탈모인데, 그런 경우에는 일단 탈모약을 먹고 모발 이식을 하면 되는데, 사실 그게 다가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탈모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하나하나 다 케이스마다 다른 치료를 해야 하기 때문에 다 연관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탈모 치료 약 드시고 계세요?
예, 저는 데일리로 탈모약을 먹고 있습니다.
어떻게 드시고 계시나요?
그냥 생각날 때 먹습니다. 가끔 술 약속이 있을 때가 있거든요.
네.
탈모약은 간에 부담이 되기 때문에.
아, 부담이 돼요?
네.
안 된다는 원장님 되게 많은데.
탈모약은 간에서 대사되는 약이고 어느 정도의 부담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일상적으로 하루에 하나 정도 먹는 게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오늘 내가 만약에 술 약속이 있다, 그럴 때는 그날에 최대한 아침에 드시고 다음 날은 최대한 늦게 드셔서 간을 좀 쉬게 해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좀 꿀팁이네요. 근데 매일매일 술 먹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laughs> 어떻게 할까요?
이 용량이 크진 않기 때문에.
<laughs>
술 많이 드실 것 같은데.
저요? <laughs> 아니요.
<laughs> 머리도 감을 시간이 없고.
<laughs> 네, 저도 약을 먹고 있습니다.
약 드시고 계세요? 아, 그러시구나. 근데 왜 드세요? 그거 안 드셔도 될 것
예방적으로도 먹기도 하고, 이제 저는 정수리가 좀 고민이어서.
같아요. 조금 얄밉네요. 머리숱도 많은데 <laughs> 예방 차원에서 드신다고 하니까. 드시고 계신 탈모약, 이건 언제부터 효과가 있다 말씀하실 수 있어요?
탈모약을 먹으면 사실 한두 달 동안은 눈에 보이는 효과가 없어가지고 내가 이거 매일 이렇게 열심히 먹는데 왜 아무런 변화가 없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한 3, 4개월 정도 되면 이제 어느 정도 모발이 굵어지기 시작합니다.
얼마나 드셨어요, 원장님?
제가 40대 중반인데 한 40대와 함께 탈모약을 시작했습니다.
저도 꽤 오래됐어요. 한 5년 저도 먹은 것 같습니다.
걱정되는 게 있죠. 이 남성분들 부작용인데, 부작용 느끼셨나요?
아니요, 이게 보통 남성형 탈모약의 부작용, 이 성생식기 중에 부작용이 2% 정도는 있을 수가 있는데, 다행히 저도 피해가 갔기도 했고, 사실 이 2%가 심리적인 게 더 큽니다. 어떤 실험을 한 적이 있냐면, 두 집단에게 사전에 한 집단은 진짜 탈모약을 주고 한 집단은 가짜 탈모약을 주고, 사전에 이게 탈모약인데 약을 먹으면 니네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똑같은 동수의 생식기 부작용을 호소하는 인원이 나온 겁니다. 따지고 보면 이 인원들은 그냥 가짜 약을 먹었는데 심인성의 효과가 더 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장님은 부작용 못 느끼셨어요?
느껴보지 못해서.
예, 탈모약을 먹고 있는데도 자녀 출산 잘 하고 있는 거 보니까 뭐 이렇게 부작용이 없지 않나.
<laughs> 딸을 2명 낳긴 했습니다.
예, 딸 낳고 싶으면 <laughs>
<laughs>
두타가 좋다, 피나가 좋다, 어떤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까?
일단 탈모가 그렇게 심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단은 조금은 약한 피나스테리드 약을 처방을 먼저 하고요. 그런데도 이분이 경과가 그렇게 좋지 않다, 아니면 처음부터 좀 많이 진행되셨다, 이런 분들에게는 바로 두타스테라이드를 처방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케이스마다 조금 다르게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원장님은 스스로가 두타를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피나를 먹어도?
수술하고 나서 사실 수술한 모발 말고 나머지 모발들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기 때문에 그 유지 차원에서는 똑같이 그냥 피나스테라이드 드시다가 너무 많이 빠진다, 그럴 때는 다시 두타로 넘어가시면 되겠다.
그 부작용 때문에 지금 말씀드리기 시작했는데 좀 극복할 수 있는 아주 그냥 대안이 요즘에 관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시알리스 5mm.
이게 사실 정확하게 처방전이 나온 건 아닌데 저도 이게 궁금해서 논문을 좀 여러 군데 찾아봤는데 실제로 탈모약과 그 다음에 발기부전 치료제를 같이 먹었을 때 시너지 효과가 난다, 이런 논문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원리가 궁금해서 좀 찾아봤는데 혈류 개선을 해주니까 당연히 모발 쪽에도 영양소나 산소 공급이 잘 되니까 모발이 잘 자라게 될 거고, 그리고 사실 이제 발기부전 치료제의 역할이 뭐냐면 그 효소 중에 phosphodiesterase 5라는 효소가 있는데 그 효소의 작용을 억제함으로써 혈류가 개선되고 발기가 잘 유지된다. 이게 발기부전 치료제 그런 기전인데 모낭 안에도 phosphodiesterase 5가 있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효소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실데나필을 드시면 그 내가 먹는 탈모약을 훨씬 더 좋게 해준다, 이런 식으로 되는데 논문만 나오고 아직 동물 실험만 했다 뿐이지 아직 사람에 대한 실험은 없어서 권장 드리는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론적으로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알리스는 언제부터 드시고 계세요?
아, 안 넘어가지 않습니다.
눈빛이 방금 좀
<laughs> 네.
흔들렸나?
어딜 감히.
흔들릴. <laughs>
산후 탈모 얘기를 좀 해볼게요. 여성 탈모 이어서. 산후 탈모는 100% 자연 치유다. 아니면 꼭 병원에 한번 꼭 와야 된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대부분은 이제 6개월쯤에 이제 피크를 찍고, 그다음 이제 1년 정도 되면은 대부분 이제 다시 돌아오는데, 이제 안 돌아오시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특히 잔머리가 원래 많으신 분들, 잔머리들은 조금 더 산후 탈모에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잔머리들이 더 짧아지고 가늘어지고 이제 점점 비어져 가는 게 저도 좀 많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이제 오셔가지고 모발 이식을 하는 게 효과가 좋죠.
아내분이 이제 가임기 준비 중이고 막 이런 상황인데 탈모약을 남자가 먹어도 된다, 먹지 말아야 된다, 여러 얘기가 나오는데
탈모약을 먹으면 사정량이 줄어들어서 임신의 확률이 조금 줄어들긴 합니다.
이거는 부작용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거예요? 먹으면 무조건 그런가요?
무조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약이 원래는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약을 먹으면 전립선이 조금 작아집니다. 근데 전립선이
뭐 작으면 작아야지 좋은 거 아니에요? 40대.
예, 작으면 소변이 시원하게 잘 나오는데 전립선이 필요 없는 기관은 아니고요. 전립선에서 전립선 액을 만드는데 그게 고환에 있는 정자랑 합해지면 정액이 되는 거죠. 그래서 탈모약을 먹으면 전립선 액이 줄기 때문에 정자수는 그대로지만 사정량이 적어지기 때문에 도달할 수 있는 확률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 달 혹은 두 달 정도만 끊으시면 전립선 네, 원래대로 돌아오고 충분하게 예전만큼 자정할 수 있다.
그럼 돌아와요? 여성 관련된 얘기를 조금 더 해볼게요. 여성은 사실 이제 탈모약에 대해서 좀 제한적이기도 하죠. 그래서 영양제에 대한 의존도가 좀 높을 것 같은데 어떤 영양제가 좀 도움이 되더라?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실내에서 생활하다 보니까 햇빛을 많이 못 받고 그런 경우도 많고, 그래서 비타민 D가 일단은 모낭에 어느 정도 영향도 있어서 비타민 D도 잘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 가끔 가다 보면은 철분이 부족하신 분들이 좀 많아요. 여성분들 중에서 철분도 부족해도 이제 머리 쪽에 영향이 가기 때문에 철분이랑 비타민 D 많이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요즘 그 비오틴이랑 맥주효모에 대한 관심도 많아져서 뭐 같이 했을 때 뭐 효과가 있을 수 있다 말씀드리죠.
남성도 역시 대부분이 남성의 탈모라서 탈모약을 먹는 게 제일 중요하지만 그 탈모약으로 다 메꿔질 수는 없기 때문에 영양제들을 드시면서 규칙적인 생활하고 잠도 푹 주무시고 이러면 훨씬 더 도움이 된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좀 카테고리가 있는데 바로 이 뒤에 보이는 탈모 치료의 날.
네.
이 배지 다 달고 계시잖아요. 저도 이게 강제적으로 달렸어요, 이게 지금. 저 유명한 병원마다 다 이 탈모 치료의 날 이거를 지금 하고 있는데 뭐 10월 11일부터 11월 11일 요거거든요. 네. 이게 어떤 취지인지,
탈모를 이제 평소에 좀 느끼고 있다가도 이제 그거를 제가 집중적으로 제가 치료 받아야겠다 이렇게 마음 먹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탈모 치료의 날을 정해 주시면은 아무래도 좀 더 관심이 가고, 아 그러면 또 이제 병원에서 또 좀 더 홍보를 하니까 상담이라도 받아볼까 하고 오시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날인 것 같습니다.
보면 이때쯤이 1년 중에 가장 건조한 날들인데 사실 모발이 제일 많이 빠지는 시기가, 동물처럼 우리도 털갈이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건조하다 보니까 모발 자체에도 수분도 부족하고, 사실 모발 자체도 케라틴의 수분 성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때 왜 빠지나요?
그런 성분들이 빠지면서 아까 탈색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모발이 끊어져서 빠지는 경우도 꽤 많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털갈이도 왜 동물들이 이제 겨울 준비하기 전에 이제 새로운 털이 올라오잖아요. 사실 사람도 그런 식으로 해서 겨울철에 일종의 털갈이 측면에서 모발이 빠졌다가 새로 나는 경우가 꽤 많다고 생각해요.
원장님 하세요, 털갈이?
저는 가을에 조금 하는 것 같습니다.
아, 하시고. <laughs> 원장님은 털갈이
저는 수시로 하는. <laughs>
수시로 한다. 이상한 분들인 것 같아요. 요때 좀 이렇게 병원에 모제림에 찾아오면 좀 이렇게 좀 혜택이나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우리 대표 원장님께서 샘플이라도 이렇게 에센스 이런 거 하나씩 챙겨주면 좋지 않을까.
샘플도 참 건조하게 주시는 것 같아요. <laughs> 좀 꽉 차게 주시면 안 될까요?
대표 원장님이 좋아. 네?
많이 뭐 주신다면은.
네. <laughs>
그런 힘은 없으신 것 같아요. <laughs> 아무튼 오늘 탈모 치료의 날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는데요. 이 많은 분들이 요 시기 때만큼이라도 탈모에 대한 경각심을 좀 갖고 조금 더 적극적인 치료 관리하시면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